했어, 자기. 공주야, 거기 왜 들어갔어? 어? 공주야, 공주야, 얼른 나와. 네, 얼른 나와. 얼른 가자. 늦었어. 얼른 들어가자. 공주야, 거기 뭐 있어? 얼른 가자. 공주야, 거기 뭐 있어? 얼른 가자. 아유, 또 발바닥 다 젖겠다. 얼른 와. 지금 열두 시가 넘었어. 공주야, 얼른 와. 간다. 옳지. 얼른 와. <laughs> 엄마 간다. 갈 거야. 갈 거야. 아유, 무서워. 나는 몰라, 이제. 어이구, 잘하네. 얼른 가. 얼른 가자. 아유, 이렇게 말을 잘 들어야지. 얼른 가자. 아우, 착하다, 우리 애기. 얼른 가. 아이고, 이뻐라, 우리 애기. <laughs> 아이고, 이뻐라, 우리 애기. 어이, 들어가. 어이, 들어가자.